자, 오늘은 어디에 오셨게요? 오늘은 강원도 어, 태백, 태백에 있는 함백산에 왔습니다. 함백산. 함백산은 자, 태백산 국립공원으로 들어가면서 함백산이 같이 딸려갔습니다. 국립공원으로 되어 있고요. 태백산 국립공원이 자, 태백산 어, 백두대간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된 구간이 태백산 구간입니다. 네, 태백산 구간은 뭐 왜 국립공원이 맨 마지막에 됐냐 하면 원래 조금 볼 게 없습니다. 겨울산행, 겨울산행 말고는 뭐 천제단 노래가 별 볼 게 없어가지고 국립공원이 제일 마지막으로 됐다고 하는데요. 나는 반대 의견입니다. 태백산 볼 것 정말 많습니다. 음, 천대산으로서, 천대산에서 음, 보면 눈꽃도 이쁘고요. 그 다음에 석탄박물관으로 내려오면 음, 그것도 정말 이쁩니다. 자, 함백산은, 자, 함백산은 우리나라의 석탄이 제일 많이 저장되어 있는 산입니다. 어, 어마어마한 석탄이 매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함백산으로 이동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만항재, 만항재 국도 뭐 삼십일 번 국도인가, 음, 자세하게 모르겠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음, 제일, 음, 제일 높은 데 위치해 있습니다. 해발은 국도 중에서 천삼백 미터 올라가는 국도가 없는데요. 여기는 음, 천삼백 미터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국도가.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 또 한 줄기 하나의 어, 뭐 자랑거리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자, 함백산, 함백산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름산에 항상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뭘까요? 여름산은 항상 음, 벌레, 벌레들 조심해야 되고요. 탈진, 탈수현상, 탈수현상도 조심해야 됩니다. 자, 뭐 어지럽고 이러면 좀 잠시 쉬었다 가시고 어, 그 다음에 물도 좀 많이 마시고, 벌레, 벌레도 자기 원칙이 있습니다. 뭐 뱀도 음, 해코지 안 하면 자기 길 자기가 가고, 음, 멧돼지도 그렇고 뭐 사슴이나 뭐, 뭐 당나귀나 뭐 다 그렇습니다. 음, 자기 길, 음, 자기가 알아서 간답니다. 해코지 안 하면. 음, 그 다음에 말벌, 말벌도 주의해야 되고요. 땅벌, 땅에도 있는 벌이 있습니다. 땅벌도 조심해야 되고, 어, 어, 만약에 벌써였다 그러면, 자, 매뉴얼상 음, 십오 미터를 벗어나라고 되어 있는데요. 내가 저번에 경험해 본 결과 한 일 킬로미터가 일 킬로미터 정도 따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빠른 속도로 자, 벌집을 건드렸다면 음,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주사 맞았다, 어, 맞으면 바로 카드를 끌어 가지고 일일구에 신고해야 됩니다. 신고해서 위치 파악을 하-, 하시고요. 또 위치 파악이, 자, 휴대폰은 항상 위치를 해놔야 지피에스 연결시킬 수 있도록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일일구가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이고요. 또, 또 여름에, 어, 계곡에서 물놀이, 그것도 조심해야 될 게, 왜 저체온증 걸릴 수 있습니다. 또한 만약에 비가 많이 온다 그러면 바로 계곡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순식간에 물이 불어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거는 당연히 알아야 되고요. 숙지해야 되고, 뭐 당연히 산에 다니면 알아야 될 사항입니다. 뭐 자, 계속 함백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어, 삼각표, 삼각표를 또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태백, 태백이라는 거는 자, 태백산 국립공원이고, 자, 십오 번 등산로 백십구 번 지점이고, 해발은 여기가 천사백십칠 미터입니다. 그리고 국가지점표는 마 사 이오팔공 공칠오육, 그 다음에 공원 신고처는 공삼삼에 오오공에 공공공공. 자, 통신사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다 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일일구로 전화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요 부분, 자, 오른, 올라가는 거는 망양재로 내려가고, 자, 늦동 목재로 올라간다는 그런 뜻입니다. 계속 산행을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함백산은요, 한라산, 지리산, 계방산, 설악산, 음, 그 다음에 함백산, 우리나라에서 높은 산 중에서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음, 여섯 번째로, 음, 남한에서는 제일 높은 산이고요. 그리고 함백산은 정말 내가 봤을 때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우리 함백산이 것 같습니다. 자, 지나가는 사람들이 음, 낮에는 운무를 볼 수가 있다는데, 자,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날씨가 흐리면 운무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해가 뜨고 나면 구름이 살짝 있다 그러면 운무를 볼 수가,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오늘같이 날씨가 흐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음, 안 보입니다. 그래 알고 산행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 이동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밑에, 요 밑에 보면 선수촌이 있습니다. 선수촌. 어, 상무가, 상무 휴양소가 있, 있고요. 음, 여기, 여기, 여기 구, 구구약품이 있어요. 구구약품. 요거는 관리번호가 육 번 되어 있죠. 음, 태백산 국립공원에 전화하면 여기 비밀번호를 가르쳐줍니다. 응급상황 있으면 이렇게 전화하시면 됩니다.
자, 함백산은 좀 시원합니다. 음, 높이가 있어서 그런지 좀 시원한 느낌이 확실히 들고 있습니다. 자, 앉아 뭐 이러다 보니까 뭐 가을이 음, 곧 올 것 같습니다. 음, 추석도 거의 한 달 정도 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계속 안전산행을 하셔야 되고요. 음, 갓길 산행, 음, 갓길 산행을 하시면 안 됩니다. 꼭 지정된 등산로로 등산을 하셔야 되고요. 음, 자기가 길을 잃었다. 길을 잃은 시점에서 다 빼게 가지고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 괜히 지가 길을 찾는다고 내려가다가, 자, 내려가다 보면 뭐 절벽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음, 한참 돌아가야 되든지 고생을 엄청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정된 등산로로 등산을 하시기 바랍니다. 음, 너무 푸르지 않습니까? 너무 푸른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산행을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함백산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요만큼 주었고요. 즐겁고 안전한 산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자, 사진 찍고 가자. 자.